근데 아무래도 다음날 학교도 가야 되고.
알겠어.
아, 아니야, 안 알겠어.
괜찮아. 오빠가 힘들다는데 어떡해.
어?
아니, 나도 힘들다는 사람 그렇게 붙잡고 통화하고 싶지도 않고. 뭐 어떡할까? 나 통화하지 말까?
아니지. 왜 이렇게 또 극단적으로 가실까? 어?
그럼? 오빠는 어쨌으면 좋겠는데?
뭐 그냥 뭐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, 다음날 뭐 할 건지 뭐 짧게 하고.
얼마나?
<laughs> 그걸 시간 정해놓는다는 게.
그냥 정하자. 괜찮으니까.
어... 15분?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살짝 짧은 감이 없잖아 있으니까.